오늘 말씀은 스가랴서 1장 1절에서 13절까지 말씀입니다. 내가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시작은 이렇습니다. 다리오 왕 제2년 여덟째 달에 여호와의 말씀이 잇도의 손자 베레갸의 아들 선지자 스가랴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여호와가 너희의 조상들에게 심히 진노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말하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처럼 이르시되 너희는 내게로 돌아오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제 스가랴 선지자는 하나님께서 세우셔서 바벨론 포로기에서 다시 유다가 귀환을 하게 되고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이 성읍을 이루고 살 수 있는 공간들, 거주지들을 만들고 또한 하나님의 성전을 재건하는 그런 모든 하나님의 계획에 쓰임을 받았던 선지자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너희가 밟는 땅으로만 돌아오는 것, 말하자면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을 회복시키셔서 하나님의 나라로 포로되었다가 이방 민족에게, 특별히 바벨론에게 포로된 삶을 살아가다가 다시 돌아와서 하나님이 주신 자유함, 하나님이 주시는 회복의 역사를 맛보게 되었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요청하시는 것은 무엇이냐면 단순히 우리가 땅을 회복하는 게 하나님의 목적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내게 돌아오라고 말씀하십니다. 나도 너희에게 돌아갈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결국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찾아주시고 하나님이 함께 거하지 않으시면 우리의 강성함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이, 하나님이 내게 임하여 주시고 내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를 깨닫게 하시고 그 길을 걷게 하시는 것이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내가 어떤 고난에 있느냐 이것이 아니라 내가 이 순간 하나님 안에 있느냐 이것이 더 중요하다라는 말씀이죠. 그래서 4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너희 조상들을 본받지 말라. 옛적 선지자들이 그들에게 외쳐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악한 길, 악한 행위를 떠나서 돌아오라 하셨다 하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고 내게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제는 과거의 악한 생각, 악한 결정을 본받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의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믿음의 회복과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는 순종의 모습으로 살아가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일 때에 하나님께서는 갈 길을 밝히 보여주시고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5절부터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너희 조상들이 어디 있느냐? 또 선지자들이 영원히 살겠느냐? 내가 나의 종 선지자들에게 명령한 내 말과 내 법도들이 어찌 너희 조상에게 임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므로 그들이 돌이켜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 길대로 우리 행위대로 우리에게 행하시려고 뜻하신 것을 우리에게 행하셨도다 하였느니라. 하나님을 떠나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아프지만 이제 이방 민족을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백성을 훈련시키셨습니다. 아주 아팠습니다. 왜냐하면 바벨론의 포로가 된다는 것은 굉장히 힘겨운 일이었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그것을 눈물을 흘리면서 경고하였고 그 일로 말미암아 마음의 슬픔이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그 고난이 내 백성을 멸망시키기 위해서가 아니라 내 백성을 내 백성답게 다시 하나님의 백성된 은혜를 누리게 하기 위한 길이었음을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젠 포로된 것에서 자유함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하나님은 회복의 하나님이심을 알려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오히려 다시 회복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의 믿음의 중심이 다시 온전하여지기를 원하십니다. 믿음이 먼저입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할 때에, 믿음이 먼저 회복될 때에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길을 보이시고 생명의 길과 하나님 축복의 길을 예비하여 주신 대로 걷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뜻하신 바를 이루어 주시노라. 7절 말씀부터 보면은 다시 한번 말씀이 나옵니다. 다리오 왕 제2년 11째 달 곧 스밧월 24일에 잇도의 손자 베레갸의 아들 선지자 스가랴에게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니라. 내가 밤에 보니 한 사람이 붉은 말을 타고 골짜기 속 화석류 나무 사이에 섰고 그 뒤에는 붉은 말과 자줏빛 말과 백마가 있기로 내가 말하되 내 주여 이들이 무엇이니이까 하니 말하는 천사가 내게 이르되 이들이 무엇인지 내가 네게 보이리라 하니 화석류 나무 사이에 선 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땅에 두루 다니라고 보내신 자들이니라.
이제 환상 가운데서 스가랴가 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무엇이었냐면 한 사람이 붉은 말을 타고 골짜기 속 화석류 나무 위에 섰고 그 뒤에는 붉은 말과 자줏빛 말과 백마가 있었다라는 것이죠. 다 이 땅 가운데서 평범하게 보이는 모습은 아닙니다. 뭔가 하나님의 계시가 있다라는 것이 분명히 보이는 장면이죠. 그런데 이것을 임의로 해석하지 않고 하나님께서는 직접 그 뜻을 말씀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자들이다. 그러니까 이거에 대한 해석은 말씀에 이미 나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보내신 자들이다. 그래서 11절 말씀부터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들이 화석류 나무 사이에 선 여호와의 천사에게 말하되 우리가 땅에 두루 다녀보니 온 땅이 평안하고 조용하더이다 하더라. 여호와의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여, 여호와께서 언제까지 예루살렘과 유다 성읍들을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시려 하나이까? 이를 노하신 지 70년이 되었나이다 하매 여호와께서 내게 말하는 천사에게 선한 말씀, 위로하는 말씀으로 대답하시더라. 이 환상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의 때가 되었다라는 것이죠. 70년이라는 세월이 이미 흘렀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이 70년이 흘렀다는 것 때문에 하나님이 불쌍히 여기시는 것이 아니에요. 이제 당신의 백성이 신음하며 고통받는 것을 하나님은 원치 않으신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그 방법을 통하여서라도 하나님의 백성을 회복시키시기를 원하신다라는 말씀이죠. 왜냐하면 사람은 교만해지고 자신의 성공 앞에서 자신의 부함을 자랑하는 것에서 더 큰 만족을 누리는 것이 믿음의 삶보다 앞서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그 가운데 우리가 진정한 믿음의 사람으로 거듭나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고통 가운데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신음 가운데 나몰라라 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누구보다도 우리를 만드시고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의 고통 가운데 있는 모습을 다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해결해 주시고 우리를 선한 길, 축복의 길로 인도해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어떻게 우리가 그것을 알 수 있느냐? 그것은 바로 우리가 당한 고난을 외면하시거나 우리가 끝까지 당하게 하지 않으시고 당신이 친히 그것을 감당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길입니다.
하나님은 오늘 말씀하신 것처럼 선한 말, 위로하는 말로 대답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오히려 우리를 향한 사랑으로 당신이 친히 우리를 위하여 고통받으심으로 그 십자가에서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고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십자가 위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못 박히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음의 순간까지도 끝까지 순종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 대한 완전한 사랑을 이루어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십자가를 통해 하나님은 내가 너희를 고난 가운데 버려두지 아니하노라 라고 항상 말씀해 주십니다. 십자가를 바라보면 우리를 고난 중에 건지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거기서 끝내지 않으셨습니다. 다시 부활하시사 참 소망, 천국의 은혜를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살아나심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완전한 증거가 되셨습니다. 이제는 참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선포할 때에 어둠과 죽음의 권세가 물러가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구원받은 은혜의 백성 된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능력을 선포하신 대로 이루어 주셨노라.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이루심을 믿고 기도한 모든 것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믿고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선한 믿음의 중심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자의 모습, 선을 행하며 하나님의 뜻을 증거하는 하나님의 사람 되기를 기뻐하시고 끝까지 함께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